자, 여러분 얼마 전에 대전에서 트랜스파워게이트 계약하신 분이고 오늘 다 끝나서 이렇게 출고를 했습니다. 자, 오늘 그러면 21년식 트랜스파워게이트 저거 아시죠? <laughs> 남양주에서 갖고 온 거 1000km밖에 안 탄 완전 새 차. 다른 거는 다 뭐 똑같아요. 뭐 옆에 여는 거는 이렇게 하면 되고, 할 때도 좀 놔야 돼요.
네. 네.
고정이 되겠죠?
네.
다른 거는 중요한 건 없는데 요거는 이제 리프트 열쇠예요.
네.
여기 있고,
네. 아.
예. 그다음에
짜장면 상관없죠?
네?
상관은 상관없죠?
아, 네네네. 요거 보면은 안 되잖아요, 시동이.
네, 네, 네.
이게 잠겨져 있는 거예요.
네.
요거거든요, 요거?
네.
예. 놓고, 네, 네. 이 상태가 지금 모터 전기선을 이제 끊어놓은 거고, 지금은 이제 열어놓은 거고.
네. 네. 네.
네. 얘는 알루미늄이라서 안 붙는데, 얘는 때리가 붙어요.
네. 네. 네.
이렇게 잠깐 놓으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이렇게 하고, 열고, 네, 보시면 열림 닫힘이잖아요.
네.
열림 닫힘 아까 이렇게, 네, 요거고, 그 다음에 이제 내려야 될 거 아니에요?
아, 열린 아침 이거구나. 이게, 아. 네. 네.
하.
하. 아.
속도는 조절을 할 수가 있는데 임의대로 만드시면 안 돼요.
네.
안전 때문에 이 속도 늦게 내려오게끔 만들어 놓은 거예요.
네.
쭉 내려보시면 돼요. 그리고 올라갈 때 마찬가지로 올라가는 속도 좀 빠르죠? 딱 벌렸으면, 그리고
또.
그 다음에 해보세요.
3.
아니요, 아니죠.
편하네?
더 잘라죠. <laughs> 어렵지 않아요. 네. 그 다음에 네, 채워주시고.
풀어주고. 이거는,
네네. 손을 조금 해서 나중에 이게 무선 리모컨도 있어요.
네. 네.
사제로 달 수가 있거든요. 리모컨 아마 비싸지는 않을 거예요.
이거는 잠그는 거 없나?
네, 그건 없어요. 따로 자동차나 뭐 달시는지 하시는 거고, 그 다음에 보면
아.
여기 보면은 키에 걸려있던 거예요.
네.
뭐 내가 무선 리모컨 필요하다 그러면 한 문의 한번 해보세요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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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아, 네네. 아, 이게 이거 쓰고 이거구나. 알겠습니다.
내가 탈 차처럼.
허가증은 지금 받으셨죠? 집에 있죠?
네네. 네네.
예. 저한테 사진 찍어서 하나 드리셔야 돼요.
네네. 아, 뭐, 다른 서류는 없나요?
없습니다. 예.
아, 네네.
알겠습니다.
예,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<laughs>
네, 수고하셨습니다.
예, 고맙습니다. 네네. 자, 여러분 얼마 전에 대전에서 트랜스 파워게이트 계약하신 분이고 오늘 다 끝나서 이렇게 출고를 했습니다. 자, 오늘 그러면 21년식 트랜스 파워게이트 그거 아시죠? <laughs> 남양주에서 갖고 온 거 1000km밖에 안 타고 완전 새 차.
야, 이거 22년식 아니야?
맞아요.
22년식 여러분! 트랜스 파워게이트를 소개합니다. 두둥. 몇 월 등록이야?
21년 8월.
내가 방금 22년식 아니냐 그랬는데.
21년에 나왔는데 연도 형식 22년식이
일로 와, 일로 와. 여러분 이거 생소하시죠? 트랜스 파워게이트. 이게 뭐야? 한 단 접히는 거. 이러면 높이 있는 짐 실으면 안정감 있어서 이걸 뽑는 거야?
맞습니다.
이분 신차 뽑아가지고 넘버 달았는데 왜 일 안 하셨대? 몇 킬로야?
1000km, 1600km.
그 일 안 하셨네.
일 안 하셨어요.
오시라 그래. 몇 매 주면 아니야. 죄송합니다. 일로와, 일로와. 왜 일을 안 하셨대? 젊으신 분이네.
아, 원래 이렇게 나와요.
<laughs> 스티커 바른 게 아니라 왜 이씨.
원래 이렇게 나와요. 이태리 모태리 못 얻어요. 이태리 못 얻어.
어, 그래?
네.
좋다. 이 비싼 차를 왜 그러셨대?
사연이 있어요. 이 차를 사장님 뽑으셨는데 사모님 명의로 뽑으셨는데 사모님 일을
사모님이 일을 못하게 하신다고?
사업자도 안 내주셨대. 명의가 사모님 차인데 일하지 말라고.
응. 그러니까 모르고 사모님 몰래 이걸 진행 다 한 거야?
그렇죠.
서로는. 그렇습니다, 여러분. 그냥.
저게 저 차량입니다. 저거 출고 영상을 마칠게요. 트랜스 파워게이트 이제 없다. 또 사와야겠다.
Searching for greatness in a sea of the dying and shameless. A sea of the aimless. I don't wanna be one of the nameless.